개인들은 낄낄빨빨을 모릅니다. 상승장에도 들어가고 하락장에도 들어가고. 예. Yeah. 안녕하십니까, 할러님들, 강원국입니다. 제가 칠백삼 번 영상에 외국인 수급에 대해서 얘기를 좀 했습니다. 외국인들은 대하락장이 오기 전에 기가 막히게 빠져나간다. 근데 대세 상승장에 다시 올라타는 거는 조금 늦는다. 이런 식으로 평가를 했거든요. 자, 이번에는 개인 수급을 연구를 할 건데, 중요한 거는 이 영상의 메인 포인트는 좀 뒤쪽에 있기 때문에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개인 투자자들은 무조건 반대로만 하면 이기는 것인가? 네, 그거를 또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일단 한국이 외국인, 기관, 개인을 나누는 유일한 나라일 것 같습니다. 왜냐하면 미국 같은 경우는 외국인들의 비중이 굉장히 미미하고 개인들의 비중도 크지 않습니다. 거의 모든, 모든 것이 다 기-, 아, 기관들이 해먹는 거거든요. 근데 한국은 이 외국인, 기관, 개인의 균형이 비슷한 것 같습니다. 거의 다 삼분의 일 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수급을 보는 나라가 한국이 유일하지 않는가라고 추측을 할 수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중요한 거는 이 수급 데이터는 단기 데이터, 하루 데이터는 노이즈가 굉장히 많습니다. 그래서 저는 이십 일 개인 순매수 또는 순매도 데이터를 분석을 하는데, 여기서 제가 개인 순매수장인가 순매도장인가 판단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. 그래서 지수 수준별로 터닝 포인트를 잡았습니다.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코스피 지수가 뭐 이천에서 이천오백 사이예요. 그러면은 그, 그 이십 일 개인 순매수가 이천오백억을 넘어갔다 하면, 아, 이제 순매수 구-, 구간이라고 하고, 이제 시간이 흘러가지고 이게 마이너스 이천오백억이 될 수 있잖아요. 그러면 이제 더 이상 개인 순매수 구다, 구간이 아니고 순매도 구간으로 넘어갔구나, 이런 식으로 정의를 했습니다. 네, 이러, 이거는 칠백삼 번 영상에도 똑같이 했어요. 외국인 할 때도. 자, 그래서 이게 좀 복잡한데 요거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요거. 그러니까 이천 년 일월부터 이천일 년 구월까지 그 코스피는 하락장이 있었습니다. 이때 우리 개인들은 판단이 틀렸습니다. 하락장을 전부 다 얻어 맞았죠. 네, 그리고 이천일 년 구월부터 이천이 년 사월까지 또 큰 상승장이 왔어요. 육 개월 만에 코스피가 거의 두 배 올랐는데, 두 배 이상 올랐는데, 이거는 또 개인들이 다 먹었습니다. 보시다시피 개인들은 이천일 년 오월부터 이천삼 년 이월까지 매수세를 그 유지하고 있었죠. 매수세를 유지하고 있었으니까 이것도 얻어맞고 이것도 다 먹고, 그리고 다음 이 하락장 요것도 다 털렸습니다. 이때 또 일 년 만에 코스피가 반토막 됐거든요. 이것도 다 털렸습니다. 그리고 이천삼 년 삼월부터 이천칠 년 칠월까지 이십일 세기 코스피 최대 상승장이 왔거든요. 이때 코스피가 오백부터 이천까지 올랐는데, 이때는 그 개인들이 그래도 한 육십 퍼센트 정도는 먹었습니다. 보시다시피 요거가 좀 보잘것없고 이때가 좀 아쉽잖아요. 이때 음, 개인들이 주식을 팔아가지고 이때 이제 장이 많이 올랐는데, 자, 그런데 보시면은 이천육 년 십이월부터 그 이천칠 년 칠월까지 그 지수가 천사백에서 이천까지 갈 때도 개인들이 매수세였습니다. 자, 여기까지는 좋았는데, 자, 그 다음에 이 어마어마한 대세 하락장이 오죠. 이천십일 년 십일월부터 이천팔 년 시월까지 코스피가 반토막 이상 나죠. 이천구십에서 팔백구십까지 떨어지는데 이거는 또 개인들이 다 쳐맞았습니다. 보시다시피 이천육 년 십이월부터 이천구 년 일월까지 개인들이 매수를 했잖아요. 그래서 이걸 다 쳐맞습니다. 그러나 그 다음에 대세 상승장 이천팔 년 시월부터 이천십일 년 사월까지 또 코스피가 구백에서 이천이백까지 가는데 이거는 또 개미들이 거의 다 먹었습니다. 네, 거의 다 먹었어요. 네, 그거는 좋은데 또 다음 하락장에는 한 절반 정도, 정도 얻어맞고 그 다음 상승장도 한 절반 정도 맞았습니다. 그래서 지금까지 보면은 개인들은 하락장에 무조건 쳐맞는다. 왜냐면 손절을 못 하잖아요. 그런데 그렇다고 해서 무조건 개미와 반대로 가는 것이 좋은가? 그것도 아니다. 왜냐면 대세 상승장도 개미들이 상당 부분 먹거든요. 자, 그 다음에 횡보장이 왔는데 횡보장은 재미없으니까 그냥 넘어가겠습니다. 넘어가겠어요. 그래도 그나마 개미들이 여기 그래서 조금 먹었습니다. 깨질 때보다는 조금 더 먹었고요. 그리고 이천십오 년부터 십팔 년까지 상승장이 또 옵니다. 사십오 퍼센트 올랐어요. 코스피가 천팔백부터 이천육백까지 가는데 이때는 개미들이 아쉽게도 별로 못 먹었습니다. 거의 못 먹은 거를 볼 수가 있고요. 네, 못 먹었습니다. 자, 그런데 그 다음 하락장, 그 다음 하락장 개미들이 또 얻어 터졌죠. 당연히 피하지 못했습니다. 그리고 이, 그 후에 또 가벼운 상승장이 오는데 이건 또 다 먹었어요. 자, 그리고 그 다음에 코로나가 오는데 코로나 때 당연히 개미들이 얻어 터졌습니다. 이때 얻어 터졌고요. 왜냐면 또 기막히게 개미들이 이천 년 일월 십칠일부터 매수세에 들어갔거든요. 이천이백오십에 들어가가지고 천사백까지 얻어 터집니다. 근데 그 다음에 이 엄청난 하-, 상승장이 오잖아요. 이천이십 년부터. 그 개미가 이제 동학개미로 변신을 했습니다. 동학개미들은 이때 다 벌었죠. 다 벌었는데 바로 또 다음 오는 지금까지 지속되고 있는 이 하락장에도 개미들이 얻어 터지고 있습니다. 자, 그러니까 지금까지 종합을 하면은 개인들은 하락장이 오면 무조건 얻어 맞는다. 그러나 대세 상승장도 상당 부분 가져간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. 네, 그들은 열심히 투자를 합니다. 대하락장 오면은 기가 막히게 다 얻어 터지죠. 손절을 절대 못하니까요. 오히려 대하락장에 개미들은 열심히 사고 사고 해가지고 역추세를 하면서 제대로 얻어 터집니다. 자, 그러나 대세 상승장이 온다 하면은 상당 부분 먹는데 이게 제 생각에는 이거 존버를 하다가 대세 상승장도 같이 먹는 게 아닌가라고 추측이 됩니다. 자, 이제 여기서 영상의 포인트가 나옵니다. 지금까지는 그다지 우리가 투자에 활용할 만한 포인트가 별로 없었거든요. 자, 근데 이 아, 외국인들을 보잖아요. 외국인들은 귀신같이 매도 포인트, 대세 하락장 전에, 전에 매도, 매도 포인트를 잘 찾거든요. 그 대신에 이 사람들은 대세 상승장에 합류가 늦습니다. 자, 이거를 개인 수급을 통해 가지고 좀 더 개선할 수가 있어요. 자, 다음 포인트가, 다음 페이지가 키포인트입니다. 대부분에는 외국인을 따르는 것이 좋습니다. 외국인들의 매수 매도 타이밍을 따라하는 것이 좋기는 한데, 자, 그런데 보시면은 외국인들이 이제 이천이 년 사월부터 이천삼 년 이월 이 대세 하락장이 있었죠. 삼십육 퍼센트 떨어졌는데 외국인들은 유월에 진입을 합니다. 사 개월 늦었어요. 그래서 육백구십에 진입을 하는데 여기서 포인트는 뭐냐 하면은, 어, 개인들이 대하락장 존버를 하거든요. 얻어 터진 후에 도저히 개인들도 못 버티고 투매하는 구간이 나옵니다. 그게 바로 이천삼 년 이월 사일이었어요. 기막히게 개미 시련이 끝나가지고 그 뭐야 손실이 끝나는 이 타이밍에 개미들이 더 이상 못 버티고 투매를 합니다. 그래서 개미의 매수세가 매도세로 전환되는 구간이 있었는데 그게 이천삼 년 이월이었어요. 이때 육백에 들어갔으면은 네, 큰 돈을 벌 수가 있었습니다. 네, 그래서 실제 외국인들은 이천삼 년 유월에 매수를 해가지고 이천사 년 언제 팔아가지고 이십 퍼센트를 먹었는데 우리가 이때 들어갔으면은 삼십칠 퍼센트 거의 더블을 먹을 수가 있었습니다. 자, 다음에 이제 리만 사태가 있었죠. 리만 사태는 이천팔 년 시월에 이제 그 최저점을 찍었습니다. 이때까지 오십칠 퍼센트 손실이 발생을 하는데요. 실제로 외국인들은 기웃거리다가 이천구 년 팔월 좀 늦게 들어갑니다. 지수가 천육백까지 올라왔을 때 들어가가지고 삼십 퍼센트를 먹거든요. 그런데 여기서도 개미들이 이천칠 년 팔 년에 꾸역꾸역 매수를 하다가 얘네들이 얻어 터지는 구간이 나-, 나와요. 그러니까 꾸역꾸역 매수하다가 투매하는 구간이 나오는데 그게 바로 이천구 년 일월 십구일이었습니다. 이때 우리가 천백오십에 들어갔으면은 삼십 퍼센트가 아니라 팔십 퍼센트를 먹을 수 있었고요. 자, 그리고 요번 코로나 때에도 두 달 동안 개미들이 신나게 얻어 터지더니 한 번 투매 구간이 왔습니다. 그게 바로 삼월 이십일이었거든요. 그때 지수가 천오백육십육이었습니다. 실제로 외국인 들어온 거는 훨씬 후에 이천이십일 년 칠월에 지수가 이미 이천삼백사십오 대 들어오거든요. 그래서 외국인들은 삼십삼 퍼센트 정도 먹었는데 그때보다 우리가 이천이십 년 삼월 이십일 개미들이 그, 음, 어, 뭐, 더 이상 못 버티고 투매하는 순간 삼월 이십일에 들어갔으면 우리는 거의 백 퍼센트를 먹을 수가 있었습니다. 자, 그래서 여기서 포인트는 외국인들을 전반적으로 따라하는 건 좋은데 대세 상승장 접근이 너무 늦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엄청난 손실이 발생한 후에 개미들이 투매하는 구간이 나오는데, 그러니까 개미들의 매수세가 매도세로 전환되는 구간이 나오는데 그때 들어가면은 큰 재미를 볼 수 있다라는 것이 이 영상의 핵심 포인트입니다. 요약을 하면은 개인들은 낄낄빨빨을 모릅니다. 그러니까 상승장에도 들어가고 하락장에도 들어가고 그냥 많이 들어가가지고 많이 벌고 많이 터집니다. 손절은 죽어도 못하거든요. 대세 하락장은 절대로 빼놓지 않고 다 얻어 터진다. 대세 상승장도 근데 그럭저럭 많이 먹는다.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개미로 반대로 투자하면 큰일 난다라는 걸 알 수가 있고요. 그런데 이 사람들이 대세, 대세 하락장 때 존버를 한 다음에 언젠가 투매를 하거든요. 그때 우리가 진입하면은 되는 겁니다. 참고로 지금은 외국인이 역대급으로 매도를 하고 있고 개인이 역대급으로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. 근데 그것도 언젠가 바뀌겠죠. 언젠가 외국인들이 들어오고 개인들이 투매하는 그 시기가 올 것 같은데 그때 우리의 때가 오는 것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. 자, 조만간 시장 바닥 잡기 사 콤보 아니라 삼 콤보 영상이 나오는데 그 영상도 기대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 그 시장 바닥을 잡을 수 있는 지표들이 몇 개 있거든요. 그거를 좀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. 또 기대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. 이번 영상도 제가 보기에는 너무너무 유익했는데 동의를 하시면 구독을 눌러주시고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. 싫어요를 누르시면 제가 매우 싫어합니다. 감사합니다.